탑사에 갔는데 십일 삼 호시 하고 있네.
아, 아. 아, 네, 안녕하세요.
어디 가세요?
탑이요.
아이디 줘보실래요?
네네.
그 남자 목소리 내셔도 되는데 아이디 주세요.
아, 안 되나봐. 기다려봐. 들켜? 이게? 아, 연습 좀 해야겠다. 잠깐만. 얘들 똑똑해, 똑똑해. 뭐 없나? 연습할 만한 방. 여기로 가보죠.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어, 나 소리가 안 들리지? 아, 말, 그러니까 방장님이 내려가 있죠?
아니, 방장님 왜 밑에 내려가 있어요?
아, 올라와 주세요, 방장님. 게임 중이에요.
아, 방장님 게임 중이구나.
어, 펭수님 안녕하세요.
펭수 아니라 까마귀입니다.
<laughs> 펭수 같은데요?
까마귀예요.
<laughs> 아, 어, 오늘도 여목 연습하고 해야겠다. 이 방이 굉장히 뒤에 있더라고요, 보니까.
훌륭한 꽃의 부분으로.
훌륭한 꽃의 표본이로군.
내 꽃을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로군.
내 꼬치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.
주머니 속에 그거 고추인가요?
주머니 속에 있는 거 고추인가요?
고추인가요?
야추인가요?
주머니 속에 그거 약주인가요?
주머니 속인가요?
제 이름은,
아, 관광 우럭다님.
예예.
혹시 님 그거예요?
아니요.
제 이름은 까마귀 변태죠.
그, 그, 그거 있잖아요.
아닌데요? 아닌데요? 아니에요.
아닌데요?
남, 남, 남도 뭐지 있는데?
아니거든요? 아닌거든요?
네, 안녕하세요.
냄, 냄도일?
제 이름은 님들 짝퉁이죠.
아, 맞다. 님들. 어, 님들 같아요. 님 목소리 님들 같아요.
그래요?
음.
아, 연습 좀 해야겠다. 음, 하하, 하하,
아, 아.
아, 아, 아.
아, 관광님 여목 개 이쁘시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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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뚠뚠 낚시를 뚠뚠 날아.
오늘도 낚시를
하지 마!
어, 진짜
와, 저 지금 귀에서 피나요? 어떡해요?
진짜 사랑해.
사랑해.
아, 방장님, 어디 갔다 오셨어요?
네. 아, 저 게임하고 왔어요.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아는 여목 유튜버 있어요?
오, 저 있어요.
저는 없어요.
저는 없어요.
일, 이, 삼 님 누구 있어요?
아, 저 그, 아, 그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, 그, 마끼아또라고 되게 잘하는 사람이.
건강님은 없어요?
네네.
아, 네.
왜 그러시죠?
아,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.
그런 소리 자주 들어요.
아니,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?
저도 유튜브 하고 싶네요.
아닌가.
야, 배 아프다. 똥 싸러 가야겠다. 다들 수고.
그래서 여목 다들 어떻게 내나요?
음, 목을 졸라버리면 됩니다.
음, 끝.
음, 끝!
명강의 감사합니다.
네, 목, 목 조르다가 죽는 사람도 있거든요. 이거 여목하면 잘못하면 죽어요.
일이삼 님 낼 수 있나요?
아니요, 저 지금 밖에 부모님 계셔가지고. 어, 제가 원래 같으면 하는데.
밑바닥의 소녀.
아, 관광 우럭다니 목소리 되게 예쁘시네.
그니까, 남자 목소리도 이쁘신데?
와, 우럭다니 여목 좀 알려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그니까,
반갑습니다. 관광 우럭대입니다. 오늘의 뭘 강의, 여자 목소리 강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먼저 여자 목소리.
신고할게요.
뭐, 네 하고 끊겼는데 잘못 들었나?
<laughs> 아이, 다 설명했는데 못 들으셨나요?
아, 예, 예. 죄송합니다. 한 번만 더 해주실래요?
아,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끊기나요, 근데?
아니요, 아니요, 잘 들려요, 잘 들려요.
일단 첫 번,
오, 아, 그렇게 하는 거구나. 와, 지렸다. 와, 명강 레전드.
그 다음에는 먼저 뭐 이렇게 해주시고, 아, 이렇게 해주시면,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만합시다. <laughs> 해주셔도 됩니다.
와, 저 이미 가르쳐준 방법으로 여목 한번 해볼게요.
네네.
오, 씨발, 안녕하세요.
<laughs> 제가 죄송합니다. 잘못 가르쳤네.
와, 뭐, 이 방법으로 하니까 너무 예쁜 목소리 나오는데요?
아, 그래요? 아, 근데 좀 이쁘긴 하네, 목소리가.
아, 네. 제가 이 목소리로 잠깐 남자 꼬셨어요, 토콘에서.
어, 진짜요? 토크온 애들 안 낚이더라고요, 잘.
아, 저는 제 목소리가 좀 예뻐가지고. 아, 근데 방금 여목 왜 하려 하세요?
맞아요. 쓸데기 없는 거, 이거 진짜.
아, 유튜브에서 재밌는 사람 봐가지고.
아, 누구 봤는데?
판웅, 판웅.
누군데, 걔가?
한번 들어가서 보실래요? 판웅? 그,
네, 전 그런 듣보 안 보기 때문에.
어, 아, 이 사람아.
저도 그 새끼 진짜 너무 싫어하거든요.
아, 아,
아, 저 여목 좆도 못하는데 계속
네, 저도 좀 너무 듣보예요.
아, 아,
꼬시려고 나중에 만나면 진짜 죽탱이 한 대 때리려고요.
<laughs> 아니, 그,
아, 아, 그래요? 저도 한번 주택 근데 때려보고 싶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네.
그쵸, 여목 좆도 못하면서 개깝치죠.
그니까요, 내 말이.
<laughs> 그러니까, 저도 와서 그 맨날 롤에서 그 놀고 다니고 뭐 하는지.
내 말이 그 말이야. 아, 그니까 롤에서 맨날 그런 짓 하는 거 나 이해가 안 된다니까, 솔직히.
그쵸, 와 진짜 죽탱이 갈기고 싶어요 진짜.
그러니까요. 인정.
그니까 그냥 입술 뜯어버리고 싶어요.
콘텐츠 소재 할 게 없나 봐요. 맞아요.
네,
혓바닥도 그냥 같이 뜯어야 되는데, 내 생각에.
네, 그니까.
어, 일이삼 님 저기 사이트 들어가 봤어요?
어, 네, 저 들어가 봤어요.
네. 저번 목소리 한번 들어봐봐요. 신기해요.
어, 저 성인인 줄 알았는데요.
아, 그렇죠.
귀찮으니까 안 봤어요.
아, 성인, 아, 그러니까요. 저번 오늘 처음 올린 영상 성인 인증 걸렸더라고요.
어, <laughs> 미친 새끼네.
이분 법방까지 하시는구나.
어, 미친 새끼였네요, 그 새끼. 아니, 성인 인증을 해?
아니, 이게, 이게, 이게 처- 그러니까 이게
어, 성인 유튜버야, 걔?
아니, 알고 여목하는 것도 좀
최근 영상에 성인 인증이 걸렸더라고요.
어, 저는 금초시문이었어요. 처음 들어봐요.
아, 진짜 저거 근데 보고 싶은데.
와, 진짜 이런 변태일 줄은 몰랐는데.
그러니까, 아니, 근데 영상을 다 봐버려가지고 볼 게 없어요.
어, 어, 그래요?
성인 인증을 해야 되는데. 근데 이건 뭐 요즘 영상 안 올리더라고요.
좀 게을렀네요, 이 새끼. 배가 불렀다.
그러니까 이 새끼.
어, 그러게. 일 주 전, 이 주 전, 일 개월 전.
아, 씨발, 이 새끼 존나 배불렀다, 내가 봐선.
누구야, 이게?
한 달이네.
인정?
한 세 개월이네요, 그냥.
어, 무슨 뭐, 이 일에 한 번도 아니고, 뭐, 좀 너무하다, 이거는.
아, 이 쓰레기 새끼 진짜 배불렀다 그 소리예요, 지금. 구독 취소하세요, 빨리.
그니까, 구치요?
예, 빨리 하세요.
했어요.
<laughs> 괜찮아요? 예.
괜찮아요.
아, 그래요?
구독 안 하고 보면 되죠.
와,
영상, 영상도 안 올라오잖아요. 이제 다 봤는데, 이제.
영상을 <laughs> 구독을 안 하고 본다가 유튜버 입장에 좀 마음이 아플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.
에이, 광, 광고는 보면 되죠.
아, 그쵸. 광고는 좀 많이 받을수록 좋다고 하더라고요.
근데 이분들 이 방 왜 들어오셨나요?
아, 저 여자 목소리 연습 좀 하려고 들어왔어요.
습니다. 저는.
아, 저는 오늘 밤 반찬 좀 구하려고.
아,
예?
네?
반찬?
반찬? 고기 반찬? 그래서 방장님 여, 여자 목소리 언제 보여주세요?
저 배우러 왔는데, 언제 보여주신다고?
한번 일단 해보세요. 지금 여태까지 배운 거 한번 해보세요. 상태를 알아야지.
아니, 여태껏 배운 적이 없-
아, 설마 뭐 강의라도 뭐 듣고 왔겠죠. 그 피눈인가 페눈인가 그거라도.
아, 아, 그건 거요.
방장님 한번 해보세요. 저 방법으로.
저 방법으로요?
네.
한번 해볼게요.
네네.
<clears throat> 아,
와, 방장님 센스 지렸다.
아, 저, 그렇나요?
야, 방장, 방장 유튜브에도 되겠는데? 센스 지리는데?
아, 한번 해봤는데, 잘 들으셨어요?
네, 방금 조금 쿠팡이 나왔거든요?
왜, 왜 끊겼죠, 방금?
끊겼다고요? 아이, 설마. 저 열심히 했는데 지금 끊겼다는 거예요?
아, 방금 <laughs> 끊겨가지고.
에이, 거짓말.
어, 뭐지? 한 번 더 해주시겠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만하려고요. 목에 이거 완전 무리가 너무 많이 오네.
아, 목이 좀 많이 아파요. 이거 하면은 근데.
그러니까요. 아,
네.
그래서 방장님,
아,
네네.
제가 지금 그 판홍식 여자 목소리를 내는 법이라는 영상을 보고 있는데, 아, 이분 그림을 너무 못 그리던데?
네. <laughs> 그러니까, 그거, 아, 진짜
뭐, 아니, 이거 사람이라고 그러는 건가요, 이거는?
뭐라고요?
울 때 그거 보고 좀 놀랐어요.
아, 그 울대죠. 그럼 뭐예요, 그러면?
네? 왜, 왜 그러세요, 강강님?
누가 목조실합니까? 예?
강강님 왜 그러세요?
아이, 흥분했네요. 죄송합니다.
<laughs> 에이, 판홍님 얘기하고 있잖아요, 강강님.
아, 그래요? 아, 또 다른 얘기한 줄 알았어요.
네네. 판홍님 그림을 더럽게 못 그렸더라고요.
아, 괜찮던데요. 방금 봤는데.
그 울 때요?
네네.
<laughs> 그게 울 때인가요?
그분 그래도 입, 입시 미술 그거 하던데, 예술 전공으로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잠시만.
아, 웃어버리시네, 그냥.
입시.
왜 비웃으세요? 근데 그걸 그렇게.
아니, 울 때, 그게 입시라는 게.
<laughs> 아니, 뭐라고요? 신뢰되는 것 같아요. 그 유튜버 분한테.
아이, 괜찮아요. 여기 안 계시잖아요.
아, 그쵸?
아, 저 방장님, 아, 제가 이거 영상 보고 따라하고 있는데, 방금 그 혀 내밀려고 하다가 턱이 빠질 뻔했거든요?
네네. 네. <laughs>
아, 이거 돌팔이인 것 같은데?
아,
혓바닥을 왜 내미는 거지, 도대체?
아, 하고 내밀던데, 하면서.
아니, 이거 저 그거 하다 턱이 빠질 뻔했어요, 저 방금.
그러니까. 아니, 그 여자 목소리 내는 방법이 맞나?
아, 그래요? 아.
혓바닥 내는 게?
아, <clears throat> 그 감각을 유지하라고 하더라고요.
에.
그 혓바닥 내미는 거.
혓바닥 낸 상태로 유지를 해야 되는 건가?
아, 강의를 똑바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혓바닥을 내밀었을 때
아, 광고 나왔어. 아, 개빡치네. 아,
아, 광고, 아.
아, 한번 봐줄게요.
아, 광고는 유튜버에게 힘이 된다고 들었습니다.
아, 근데 그분 영상 십 분이 잘 안 넘어가는 거에도 광고 뜨지 않나, 가끔?
광고 좀 많이 봐주세요, 여러분들.
아이, 괜찮습니다.
스킵하지 마시고요.
오, 오, 이건 좀 개꿀인데요? 목 조이는 법? 혀 내미는 거?
그쵸?
에, 아, 아, 네, 안녕하세요. 와, 목 좀 좋아졌나요?
오, 오, 목은 좋아진 게 딱 느껴지네요, 근데.
오, 목 좋아졌나요?
네, 딱 좋아진 느낌이 딱 들어요, 그.
네.
아, 오, 김어디.
약간 사람이 살짝 바보가 된 것 같기도 하고.
네.
아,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이렇게, 오, 목은 딱 조여졌어요. 이제 추가적인 것만 더 하면은 충분히 여자 목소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전 생각이 되네요.
추가적인 게 있나?
저거 된다니까, 얘들아.
아, 근데 이거 영상을 계속 보고 있으니까 그림이 엉망진창이 됐는데.
아, 왜 그러세요? 웃김이 좋아하신다는 분인데.
아, 맞아요. 다 개그 요소로 다 그린 거예요, 그거 다.
음, 아니, 지금 관광님은 여자 목소리 되게 잘하시는데, 저기 유튜브는 여자 목소리 개 못해.
재밌더라고요, 소재가.
아니, 이분이 강의를 좀 잘하는 것 같아. 제가 이거 강의 다 봤거든요?
네네.
근데 제가 이제 여자 목소리 해보니까, 오, 여자 목소리가 되게.
순서대로 하면 좀 잘 되는 것 같지 않아요, 그래도?
네네, 먼저 잘 되셔서 한번 해볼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한번, 한번 해보세요.
네네네.